오늘의 매일성경 묵상 느헤미야 십이 장 이십칠 절에서 사십칠 절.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와 찬양의 봉헌. 예루살렘 성벽이 다시 세워졌던 날 백성은 돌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그 돌 사이에 남겨진 하나님의 손길을 다시 읽어냈습니다. 감사는 바로 그 은혜의 흔적을 다시 발견하는 눈입니다. 레위 사람들이 사방에서 모여 찬양을 올릴 때 흩어졌던 마음이 한 지점으로 모였습니다. 두 찬양대가 성벽을 돌며 울려 퍼졌던 그 찬양은 이 성을 세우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선포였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그들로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기쁨은 우리가 만드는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이 마음에 부어주시는 은혜입니다. 그래서 감사는 긍정의 기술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삶을 이끌어 오셨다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감사가 살아나면 마음이 다시 숨쉬고 믿음이 다시 일어나며 삶의 방향이 하나님께로 돌아옵니다. 오늘의 감사는 의무가 아니라 초대입니다. 하나님이 남기신 은혜의 흔적을 다시 읽고 그분께 마음을 돌리는 믿음의 걸음입니다. 감사를 선택하는 하루, 그 하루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루가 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행복하세요.